제리라, 제리보다 조금 늦게 들어가도 형수가 더 빨리 들어가서 돌아다닐 거예요.
<laughs>
아마도, 맞지?
한 절반 가고 있으면은, 어, 저 이제
잘하네. 어, 응.
야, 아직, 아직,
뛰는데요.
음.
아직 안 들어왔어. 일로 와. 아, 태몽 있네. 야, 풀이 있네. 야, 징 줬어?
그게 뭐예요?
어. <laughs>
태몽이 지는 잘 줘. 일단 시작은.
징이요? 전에 저한테 징 한 개밖에 안 던졌는데?
헐!
저도.
태몽이?
입장 아이템이 없대.
아, 얘 여기까지 오네?
태몽아, 징이 한 개 들어왔다 말했는데.
아, 나 어떡해. 나 입장 아이템이 없대. 잠깐만 갔다 올게.
네.
아이고.
왜 이렇게 아파?
얘 여기까지 오네?
뭐야, 이게 몇 단이야?
음.
오 단, 아닌데? 사 단인데?
무덤?
응.
저희 딜로 사 단이요?
오 단 팔려다 말았는데.
아, 세상.
너 오 단 팠으면 누나 내일 올라갔어.
<laughs>
야, 괜찮다, 야.
근데,
오단 팔아.
괜찮네. 응, 오 단 팔아야겠네.
응.
아니, 근데,
아, 쟤들 날 너무 좋아해. <laughs>
아니, 내가 내일 없거든, 이 동네.
<laughs> 중요한 건 지가 없어.
나 월하는 집 갈까요? 월하는 집. 라면 끓여 먹으러 갈까?
응.
나 그 공기 하나 써야지. 컵에다 밥 줘도 좋아. <laughs> 월하는 집까지 쳐들어가야지.
뭐라, 바가지 없냐, 집에?
없어. 야, 비빔밥 해 먹게? 야, 열무맛 하잖아.
아니, 세수대에다가, 세수대야 같은 데다 라면
아씨.
별장님, 도핑은 다 어디, 어디 있나요?
뿌리면 겁나 맛있어요.
아, 여기 있네.
어?
도핑 찾았어요.
<laughs> 도핑 찾아.
음, 그치, 남 거니까.
네.
아, 꽃,
스킬창에 있잖아.
<clears throat>
네. 아, 스킬창이요?
프리미엄 가방에도 있고.
아, 스킬창이 어려워가지고 제 스킬창으로 바꿔놨어요.
뭐야, 꽃놀이 무덤 갔네? 오잉?
아, 잘했어. 바꿔놔.
집에 왔나 보네.
누가 접속했다고?
그러면 호천이 지금 저거 턱만 하는 거잖아.
네.
잠 안 자고?
속으라 그래.
아니, 제 친구 있어요, 지금.
아, 그래? 그 저거 치기 전에 말했어야지.
웬일이야?
어?
네?
야, 저거 치기 전에 말했어야지. 토가 꽃누라 찾는데.
<laughs>
<laughs>
응?
응?
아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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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 말이야.
어디야 쓰냐?
어디다 지냐? 피방 갔다 왔는데.
어디다 쓰냐? 아니, 호천이가 그러면 집에서 잠 안 자고 지금 하는 거지?
은사에 구했다고.
네, 이빨 닦고 있는데 월화한테 전화 와갖고 엘룬 어딨냐고.
응.
아, 태몽아, 너가 선두를 뛰면 안 된다고 내가 누누이 말.
아, 안 돼!
아,
태몽이 너 죽었어.
아, 죽으면,
나는 나 타그릭스 끼고 보여줄게.
어이,
나 저쪽 입구 가서 죽어있으면 살려주겠지?
아우, 죽겠네, 태왕이.
아, 맞다, 이거 사다리, 사다리잖아, 형.
근데 태몽이 그렇게 하면 안 돼.
형 어딨어요?
저기, 너 계속 맞아가지고 힐로 안 되더라.
태몽아, 이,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는 wizard밖에 없어, 지금. wizard와 magician은 가능해.
그러니까. 아, 나, 나, 우와, 나 맞았어.
자, 덜담형 거로 환상의 컨트롤을 보여드리.
환상의 컨트롤은 씨.
아,
관장의 컨트롤.
나 안 죽었어. 봤어? 딜하고 있는 거?
아니요, 아직 못 봤어요.
못 봤다고? 안 오고 있다니까?
네, 이제 보이네요.
야, 깊게 찌르기 당하고 있어.
제가 누울 것 같아요.
야, 깊게 찌르기 당하고 있어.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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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다 봤지?
혹시 장판 깔았네.
아, 축하드립니다.
잘하네.
언니 조심하세요. 한 번 깔았으니까 이제 저 못 깔아야 되고 쿨이 한 1시간 뒤에 돌아온다고 사기칠지도 몰라요.
<laughs>
<laughs>
사라. 아니, 다른 저기,
많이 듣던 대사지, 태몽아, 그지? 쿨이 한 시간 뒤에 온다는 대사. 응.
웃긴 게, 아니, 다른 저기, 뭐야.
네.
혁명이나 거기 프리랑 가잖아.
네.
저 때도 한번 가고 이렇게 했는데, 보면은 이게 딱 눈치 딱 보고 있잖아. 그 사람이 먼저 하면은 내가 다음 타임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태몽이가 장판을 안 깔더라고. <laughs> 내가 두 번 깔고 세 번 깔고 <laughs> 내가
우와.
그러니까 태몽이
근데 방금은 태몽이 깔았어.
아, 태몽 발 깔고.
어머나 얼마나 기특한지.
야, 죽을 것 같아.
아,
아, 왜,
태몽이 장판
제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이쁘지?
태몽이 장판 스킬은 저기 엘룬 상자랑 똑같은 거예요. 쿨 타임이 이십사 시간이거든요.
<laughs>
다 깠어, 문? 어, 빠르네?
어,
저기 다들 너무
문.
어, 제가 누굽니까?
빠른 거 아닙니까?
빠르네?
저는 저는 다리가 짧아서.
이민을 쓰십시오.
제가 누굽니까?
쓰세요.
이거 미, <laughs>
박근혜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미치겠, 미치겠다.
순실이 언니가 시켰습니다.
저는 이용당한 겁니다, 이러더만.
아, 이용, 어, 이용당한 거지.
들었어? 네, 요새 예, 얘들 이용당했다 그러고 최순실이 그래서 박근혜랑 같이 재판받는다고 너무 고용력이라고 따로 받게 해달라고 신청했는데 기각됐어요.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진짜 이용당했다고.
얘네 요새 코미디 찍던데 완전히.
그니까, 아니, 진짜 이것들이.
서로 이용당했고 같이 못 오겠다 하고.
또 딜 안 나온다.
어, 그니까, 딜 안 나오면 이거 깔아줘.
음.
태몽아, 우리가 도움을 좀 주자고.
야, 지트 깔아주고, 저기 지트 깔아주고 저거 담비 깔아주고 담비.
좀 주자고.
이미 깔았어요, 이미.
어, 깔아줘. 그러면 되지.
그렇지.
태몽이 그리고 빡딜하면 되잖아.
네가
아니, 태몽 빡딜 하는 거는 그거는 하겠지.
아, 예, 그건 혁명에서 아니었어요?
태몽이 네가 wizard야?
네, 그렇습니다.
프리 품위 지켜.
응.
어?
<laughs>
프리 품위 지켜.
아, 뭐 이렇게.
아유,
<laughs> 꽁꽁 알아 너.
나 이거 하고 한 시간 반 따겠다.
오천 골 생각에 잠이 안 와.
빨리 자.
<laughs>
동규가 뭐라도 먹어오겠지.
<laughs> 얼른 자. 야, 네가 들어가야지 내가 작전 모의를 하지.
제리야, 제리야 자냐?
<laughs> 야, 목소리 이거 뭐야, 이게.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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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나 미칠 것 같은데.
자, 여기 안으로 들어오세요들.
어, 그치.
밖에서 처맞고 계시지 마시고요, 원아님. 네?
그치. 안 밀어내면.
전 날라가서 안 돼요.
수막을 깔아야 되는데 밖에서 계속 왜 막고 계세요?
피. 태몽아, 이거 스킬을 너한테 쓰지 말고 전부 다. 어? 어? 알지?
아낌없이 주란 말이야, 이 새끼야.
아, 태몽이 저건 아, 아, 참, 참.
오, 뭐야, 이거.
저거 안 했지?
어,
각성
발톱 뭐야?
오빠, 제리 비싼 거 먹었다.
스킬은 안 배웠지, 아직? 어?
누가?
발표, 저 구천 골, 구천 골짜리.
뭐라고? 이게 뭐야?
제리야, 그거 나 줘.
우와.
제리 아니가, 혹시?
제리가 먹었어요, 제리.
아, 제리 누나 알아서.
제리, 아, 나 제리하고 안 갈래, 진짜.
제리 누나 주사위 깡패예요, 완전.
안 갈래! 제리야, 너.
아니요, 저 팔백 골이, 천골, 천골도 아니에요.
팔백 골이라니.
발톱은 싸요, 발톱.
이게 뭐야?
어, 발도 구천 골이 올라왔었는데?
아니요, 팔백 골이.
저 많이 싸줬어요.
어, 겁나 써줬구나.
어머, 어머.
잘 나오나 보네. 그래도 어디야, 그게.
아, 씨발, 심장마비 올 뻔했네.
<laughs>
우리 이거 안 깨고 간다고?
야, 이거 무슨 약 먹어야 되냐?
네.
배 아프고 가슴 아프면.
야, 우리 딜 안 나와서 깨고 가야 돼.
아니요, 상관없어요, 그거.
어? 가슴 아프고 배 아프면 무슨 약 먹어야 돼?
난 그래도 깰래.
잠깐만. 내가 심장마비 올 뻔했어. 오빠 방금 침대 다 부수는 줄 알았어.
왜요?
<laughs> 내 오빠가 침대 다 부수는 줄 알았어.
시끄럽다고?
어, 나 지금 침대 다 부술 뻔했어.
후.
헐.
시끄럽다고?
아니, 아니. 나, 나만 조용하면 돼.
<laughs>
발.
아니, 다 조용할 필요 없는데?
아, 바가형님도, 바, 바가형님도 가끔가다 헐크로 변하시는구나.
나만 조용하면 돼. 잘 때만, 잘 때만 몰라.
오빠 막 옷 찍고 그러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남의 옷을 찢을걸요?
헐.
빤쭈를 찢지 그래. <laughs> 그래, 빤쭈를 찢지.
아, 요, 여기 십오 세 갈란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에요. 고기 가끔 보면 참치
<clears throat>
없잖아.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 다 성인인데요, 뭐.
없잖아. 그래.
성인이라니요.
태몽아 귀막어.
아직 마음, 아, 아직 마음만은 동심이 알겠는데.
그리고, 걸렸나?
너.
야, 태몽이가 제일 변태야.
제, 제일 잘할 걸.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제일 잘할 걸.
지정 변태요. <laughs>
아, 태몽이도 레페한테 제일
태몽이는 지나가는,
그치?
그러던데.
지나가다가 간판은 무조건
하지 마.
제일 잘.
안마밖에 안 보이는 앤데.
왜 다 도망갔어.
아, 아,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아, 맞아, 아파.
아, 아파, 진짜.
도망 구 초 남았어.
태몽이 눈에는 간판이 죄다 마사지 샵으로 보이는 거예요.
쟤 그래 자꾸 막 <unintelligible>
<laughs> 대박.
야 윗도리
아, 안 돼요.
안 맞아.
벗고 야 가운 입을 때 알아봤어야지 너는 네 친구의 내면을.
대박이래, 태몽이 자일해.
그럼 태몽이가 사양 높은 컴퓨터를 선호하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가
자기야.
그럼 도화지 선호해.
있었구나. 아, 그렇구나. 렌페랑 비슷한 취미를 갖고 있었구나.
야, 램페보다 더하다니까?
<gasps> 안 돼.
램페는 그냥 혼자 공부하는 스타일이고 쟤는 아니라고.
태몽이는 촬영해. <laughs>
태몽이는 아니야.
야, 태몽아.
구경도 안 해, 태몽이는. <laughs>
혼자 하는 거 자,
태몽아.
자가로 찍어.
볼 때는 우에하라 아이로 봐라.
뭐?
그게 뭐야?
응?
뭘 줬어요?
자세한 건
언니 그때 우리 펜션 갔을 때 얘기 나온 거 있잖아요. 왜 바로 그
아,
응?
월화가 덕청 울었던 그 아이 있잖아요.
네?
위에알 아이? 내가 그래서 쟤네 집 집들이 선물로 그거 구해다 주면 되냐 했더니 막 말리던데 그 니가 그거 걸려있으면 이상하지 않냐고 저 형이 뭐가 되냐고.
응.
<laughs>
어휴, 우와, 죽었다.
어우,
헐.
뭐지?
낙석을 못 봤네.
내가 수박 깔 땐 낙석이라 생각하면 돼.
아니,
낙석 때 수박 깔아주잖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다 같이 눈들다.
전멸했어?
나의 배려를 몰랐구나 애들이. 음.
빨리 하세요.
전멸했어?
저 죽어요.
형, 제가 무적기 넣어드렸는데?
어, 빨리 빨리 부활.
안 그래도 아니, 왜 저게
낙석이다.
낙석이야 낙석 낙석.
없냐고.
어,
태몽이 무조건 빵 났어. <laughs>
제리 잠깐만. 부활. 아야, 밀지 마.
아, 손주의 사이로 굴려야 되나.
어?
육십 초였어.
테라스 보조 레시피 나왔다.
사이언스.
태몽이가 먹었다 태몽이.
아, 또 태몽이야. 아니, 왜 저러지? 나
뭐야.
아, 뭐야, 이거.
또 죽었어.
아, 자포.
전멸이다.
뭐야?
헐, 전멸 안 해.
자폭이라고요.
왜들 그래? 나,
안
태몽아,
나 고구마 산 거 언니 살려드릴게요.
돼. 뭐,
태몽아 레시피 그거 먹은 거 얼마짜리야?
태몽이 살려줄게.
칠백이야?
칠백밖에 안 해?
소리 두 명만 우리가 살리면 되니까.
네.
열 개 먹고 이천 골 가져가고 남은 거 갖고 와. 열 개 먹으라고.
아, 나 삼 주년 상자 먹고 싶다. 아싸. 먹고 싶다는 거 먹었네 그래도. 음.
아, 뭐, 뭐 들어와야지 뭘 하지. 안 해. 나 안 할래. 나 안 가. 안 가. 얘네들하고 안 가.
<laughs>
에이, 진짜.
언니, 언니.
적, 적당히 해야지. 진짜 이건 아니야.
자면 어떡하지?
내가, 내가 이상한 우물을 파는 것 같아.
먹은 게 두 개밖에
아니야, 이건, 이건 아니야, 진짜.
가젤이 설계 조졌다.
태몽이가 석판 다 먹었어. 소름.
아, 진짜 내가, 내가 이러려고 내가 <laughs> 이 여기 들어.
자괴감 들고.
와, 정말 들어.
그치.
오, 그게.
금괴도 먹었어?
헐.
헐.
음, 금괴란 게 있나?
상자, 상자.
그거 있나?
상자, 상자.
상자감 나오는.
아, 나 이 가시나.
저이,
아, 잠깐만. 아, 아, 이 가시나들.
괜찮아. 첫발이 첫대발이라고.
아, 밑에서 또 방귀 꼈어. 나 미치겠다, 진짜. 오늘 몇, 아까, 맞지, 제리야.
뭐야, 쟤
네, 아까.
내 생각, 아, 나 저거, 저것들 진짜.
어디가?
언니 그거 제 동영상에 나, 적나라하게 찍혔어요. 진심으로 짜증내시는 거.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빡쳐. 아, 못 듣겠다, 진짜.
걔도 방귀 끼나?
방귀 껴.
야, 쟤네 어디가?
똑같아, 냄새가 일정해. 그래서 알아. 사람 냄새랑 틀려. 그 짜증나. 아, 냄새.
먹는 사료 이런 것 때문에 냄새 나는 건가?
음, 사료 때문에 먹는 거, 그것 때문에. 특히 그냥 사료만 먹는 애들은 좀 덜한데, 다른 거 먹는 애들이, 어,
그치. 덜한데, 어, 사람 음식. 주자마, 어, 그러면 안 돼. 아, 근데 얘네들은 방구 냄새 어떻게 똑같은지 모르겠어.
그 크로렐라 들어있는 사료 좀 먹이시면 좀 많이 가라앉을 건데.
아하.
아, 음.
아하.
근데 똥 냄새랑 방구 냄새,
야, 태몽아. 태몽아, 내 거 펠로우, 펠로우 그것 좀 해줘라. 힐 좀 줘라. 내 거 패.
일로 와. 내가 줄게. 태몽이한테 뭘 바라냐? 시아야.
한 마리 붙여놓을게.
아, 태몽이한테 무슨 말하는
그래.
적진의 일격,
어.
뭘 바래?
아, 가장 먼저 해줬는데.
<laughs> 아, 알았어.
진짜. 억울해서 일 못하겠다.
아, 알았어. 충격탄이야?
언제는 한 거 마냥 얘기하고 지랄이야, 씨.
앞으로 던진다.
<laughs>
태몽이 바이.
태몽 다이.
나가마. 네. 태몽이 잠시만. 나, 나 두드려 맞고 있다.
나 삼 분 끝이야.
아야, 아야.
아.
어, 뭐야, 뭔데?
뭐야.
밑에, 밑에, 충격탄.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
태몽이, 어어! 엄마나,
빠져.
아까 빼주세요, 형.
나 저거 없네.
가디님 끝이요.
아, 도야!
충격탄이요.
큰일 났다.
죽었어.
잠깐만. 아예 태, 저, 저, 엄마, 나도, 나도 죽었다.
짬찌, 짬찌, 짬찌.
잠깐만. 이거 안 빼놨네.
아우, 나 끌렸다.
자부 있으십니까?
어, 나 자부. 잠깐만. 오늘 잠깐 버텨.
뭐야, 이거 축구는 어딨어?
큰일 났다. 축구나 어디 있지?
축구 사 번, 사 번.
야, 오십오, 오십오.
아싸, 한번 찾았어요, 찾았어요. 예, 제가 살렸어요.
어,
어머나 세상에.
야,
야, 피콜,
어머.
축구도 몇 장 안 남았을 건데.
피콜, 피콜. 삼천, 삼천.
예.
아, 잠깐, 잠깐.
아까 혁명단에서 저희 태몽이 살리느라고 다 썼어.
쏘쏘쏘쏘. 쏘쏘쏘쏘, 쏘리. 태몽이 축구. 태몽이 축구.
와, 나 안 죽고 버티고 봐.
벌써. 오늘, 오늘 기특해. 오늘 기특해.
멋있어, 멋있어.
아니, 그래. 중요할 때 그. 아니, 내가 아까 도착한,
일격, 저 옆에 일격. 토끼가 날 살렸어.
아, 도착 간다고 내가 자리가 없었어.
충격파.
아, 나 또 죽었어.
어, 나 죽었어. 점찍 당했어, 점찍.
아, 미치.
어? 언니 코자. 누워.
어, 뭐야, 왜, 왜 어글이 나야.
안 돼!
내가 죽었으니까. <laughs>
어?
빠른 부활,
네.
어, 누워, 누워.
빠른 부활.
여기 다 살렸어.
네, 좋아요. 아우, 나 죽었어.
도망결.
충격판.
오네, 오네.
야, 찢어.
나 엘보 했어. 그냥. 나 엘보 했어.
에이씨, 나 부활하고 있었는데 왜
찢어.
저 엘보 했어요.
일부했어, 이놈아.
이것보다 원래 빠르게 엘보를 하는데 좀 전에 윤희가 왔다 가서 호해주더라고.
에이.
<laughs> 우리 윤희가 호를 요구했어요.
호,
오.
호.
빼, 빼. 일단 빼.
빠져, 빠져, 빠져.
여기 빼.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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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생명 감지. 나 당기지 마.
아니, 아, 진짜.
벨테누스 아직도 안 죽였네. 충격탄.
충격파.
에?
우리 시아를 누가 버리고 왔어?
몇 렘이에요?
웬일이에요? <laughs>
<laughs>
음, 아니, 아니, 막내미에요.
왕님이에요. 벨테누스 책임지고 죽이겠습니다.
충격파.
네, 죽였어요.
네.
자, 크로비안. 뭐야, 왜 짜, 작은 물약을 안 먹어줘요, 형?
어?
혹시 가방 장미가 아니야?
아, 마피아.
아니야, 뭐, 먹어도 티가 안 날 뿐이야. 그거 미국에서 산 거야.
수막 안에 들어오고.
나 도탑에서도 안 먹는 당근 물약을 먹었어. 빨간 당근 물약. 여기서 먹었어.
아, 도전의 생명신약이래. 아, 나 미치.
흡수, 생흡, 생흡, 생흡.
아이, 어디
뭐라 형, 사, 사십 미터 빼주세요, 뭐라 형.
응.
가고 싶은데 얘가 땡겼어.
속박이야, 어우.
아, 나 좀 빼줘.
다시 화끈하네.
분류 폭격이, 폭격이에요, 폭격.
전류폭격이야. 전류폭격.
아, 왜 날 보고 있어?
전류 조심하세요.
시아야, 보고 형 거 딱, 캐릭터 딱
네.
아, 절로 갔구나.
보면은
생체 감지.
감지.
뭐가 없고 이런 게 너무 보이잖아.
네.
아, 좀 놔봐라.
어라 마냥 채워놔. <laughs> 본캐 가거들랑 월화는 알아서 보내더라고, 우편으로.
<laughs>
이런 것 좀 갖고 댕겨, 형. <laughs>
<laughs> 불, 불색, 불색.
뭐라 아니야.
아, 아, 네네.
역시 빡질 하니까 어그로가 저한테 오네요.
뭘 억을 먹는
개소리 하지 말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좀, 태몽아.
게 네 좋은 줄 아냐?
아, 뭐 이거 좀 빡세하면 안 되는 거지.
너 빡딜이 아니야, 너는.
야, 살다 살다 가디옥을 빼는 프리가 어디냐, 이 인생에.
아니, 힐러라서 그거라, 그거지. 빡딜했다고 그거 억을 먹는 거 아니라고, 태몽아.
아, 딜도 안 했는데 딜을 먹었다.
이거 좋은 거.
뭐야,
쟤 어디가?
나, 난, 나는 세상에서
미쳤어.
뭐야, 내가 어디 가냐고 비싸자.
가장 의문이 가는 게,
쟤 거 아니야?
세상에서 가장 말도 안 되는 게 서, 어?
아, 나 힐을 안 하고 싶다, 진짜.
선생들이 사랑해서 팬다는 말하고 저 새끼가 빡딜했다는 <laughs> 말 정말 안 믿겨.
아, 밉다.
언니, 오늘 언니네 침대 부서지겠네.
에이피알 것 같아. <clears throat> 속박이요.
<laughs>
빠질게요. 저주.
빠지세요.
조용히 돼.
아, 나 죽겠다.
아, 큰일 나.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렇게 빨리빨리 좀 빨리.
착한 첫 느낌이 오죠. 야, 태몽아, 나 좀
야, 나와.
어우,
살려줘.
나와주세요.
길이 안 들어가.
기다려, 나, 나 잡혔어, 나 잡혔어. 나 잡혔어.
내가 너 살려줄게.
일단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누나밖에 없지? <laughs>
누나밖에 없어요.
아! 죽을 뻔했다, 와.
어, 나 죽였어.
뭐야?
아니야, 나 죽였어.
야, 태몽아, 언니 살려드려.
사슬 좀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힐, 굿, 힐 들어갔어.
내가 가디 대신 다섯 명 불렀잖아. <laughs>
살리기 캠페인이에요?
이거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형.
저쪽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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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저기 쟤네들 이거, 이거 옆으로. 아야.
나 생체감 있어.
무슨 엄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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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저주?
피해줘줘, 피해줘줘, 피해줘줘. 빠지세요,
아유,
아, 죽는다.
빠지세요.
아.
내가 살려줄게, 본진을.
자, 알았어.
오버했어.
가디 살려야지. 피해 속박.
속박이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뺄게요.
아, 나 좀 놔주라.
수정. 생기흡수.
생흑.
하자 겁나 나오네.
생흑 때 소원이 집어넣을게요.
어우, 뭐야.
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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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약.
피했고.
아, 나 소원 집어넣는데 진짜 졸로 갔어, 이거.
자예, 장판. 판 깔고. 잠깐만.
소원이 들어가서 징징 잘 들어갈 거예요.
음, 굿, 굿, 굿.
자, 그래, 타 끊을게요.
됐다.
어, 헐, 내 피해도 어디 갔어?
백팔십 연각, 백팔십 연각.
내 표시 어디 갔대? 나 손주사에 안 되는데?
아,
어, 테마인 석궁. 아,
이벤트야 소환서.
계승이 아니네.
먹었어?
저기 여러분 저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배틀 나 때리는데.
동기야, 뭐 먹었니?
아까도 뒤집어.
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잠시만요.
야, 나 쿨타임 삼 분 남았어.
안목의 정지. 이벤트야 소환서 나왔고, 월성 나왔고.
네가 먹었냐고.
부활 좀요.
<laughs>
아니, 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돌아갈 때까지.
부활 좀요.
저 새끼 살리지
아, 나, 나 지금 미안, 미안, 태몽아. 나 이거,
마. 살리지 마. 너는 새끼야 흑백이 제일 어울려 임마.
<laughs> 나 지금,
어디서 칼라를 보려고.
초소로 다 먹기.
아, 리벤티에서 완성다.
오, 맛있습니다.
리벤티아?
아, 그거 먹, 어.
나 리벤티아 먹고 싶다. 어머,
나 이거 처음 먹어보네. 내 걸로도 못 먹어.
돌잠이. 뭐야, 이거. 구십구 원이고.
올라 털어놔야겠다. 소환진에게.
<laughs> 네 선지는, 선제 문자, 이제.
근데 제리 누나가 비싼 거 먹었어요.
응? 나 그 캐릭이 진짜 좋아.
젤리 뭐 먹었어?
백팔십 영가.
아씨, 나 이제 안 갈래? 나 이제, 이제. 안 갈래? 나는 공팍 갈래, 이제는.
네, 초기 한번 하고 갈까?
월성 누가
나 이제 공,
갈까?
먹었어요?
갑시다.
벌써 저기
태몽이.
갑시다.
형이 같은.
태몽이가 하나하나 팔아서 뭐 주겠지.
나, 이, 나, 이,
태몽이가?
전 절대 안 줄걸요?
야, 태몽이 지금 빚쟁이야. <laughs>
제가 당, 당당하는데 제 칠천 골도 아마 내년에 받을 것 같아요.
나 이제 앞, 앞으로.
야, 내 사천 골드도 그렇고 나보다 더한 어, 저기 뭐야 천만 원. 뭐 너 몇 개 빚졌다고? 그거? <laughs> 어, 두 개, 두 개 아직도
두 개야.
응.
못 받고 있어.
네,
그럼 내가
그것도 라다베
수고하셨습니다.
제일 많이 빨린 거야?
바로, 바로 혁명당 갈 거죠.
라다베. 어, 응.
야, 그러면 내가 제일 많이 빨린 거냐, 태몽아?
야, 이게 지금 돈으로 지금 내가 환산했을 때가 아니라 나한테 빌려달란 거 말고 그것만 사천이고 나머지 내가 제일 많이 빨렸지 태몽이한테.
많이 빨리 거 무인형 아니에요?
아이, 문 오빠는 빨린 건 아니고 그냥.
야, 그 형은 빨렸다고 생각 안 하고 그냥 거지 적선했다고 생각.
<laughs>
여봐, 사람 없잖아. 한, 한.
와, 한 명도 없다.
아까 내가 이랬다고.
어제 쿨 돌아왔어요?
어, 잠깐만 확인해보고. 그,
응.
돌아,
아까 이십,
오인파카.
돌았어요.
이십 분 그랬나? 어, 그, 저거 똑같아.
어.
저기 아까 제리랑
한 명도 없어.
네네. 돌아온 거죠 언니 그러면?
딜러 한 명이면 금방 구할걸?
진로 한 명은 왜 구해? 여기 지금 나 이대로 가면 되지.
풀판데?
아, 풀팟이에요?
어차피 사는, 사는 성팟이잖아요.
응.
파티창이 아무것도 없어. <laughs> 팽하구만.
쫑 아니야.
아, 아, 사는 닥사팟. <laughs>
응.
응.
어, 재리 누나 갈 생각하지 마요.
아, 나 졸린데.
아, 졸면서
뭐,
졸면서 딜이에요.
딜해야 괜찮으니까.
야, 너 좀, 좀 전까지 발톱, 발톱 먹었을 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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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더니,
잠이 확 가.
그 뒤로 조용했어.
박사팟이라니까, 나 졸린데.
아,
조용했어. 그 뒤로 조용했어.
얼른 반파세요, 형.
장, 장실 갔다 오면 안 될까요?
잠깐만.
여러분?
나 화장실 갈 건데.
아니, 화장실 아까부터 왜 이렇게 가는 거야?
화장실이 겁나 급한데.
<laughs>
아까부터, 아까부터 나,
나 물 한 병 다 먹고 있어도 오백 리터.
아니, 둘이 같이 먹었어요?
오백 리터.
아, 왜 그래?
오백 리터면 탱크롤인데?
나 화장실 갈 거야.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올게.
와래 일단 입장을 하죠.
창고지기 써야 되는데 땡기지 마요.
형 일단 입장하죠.
난 땡겼는데.
뭐지? 방금 땡겨준 거 뭐지?
눈 감았냐?
그런가?
깜빡 졸았구만. 동규야, 뭐 먹은 거 없어? 어?
에? 이?
동규야,
쉬어.
뭐 쉬야?
쉬어야.
화장실 갔나 보지.
동규 쉬야?
왜 이렇게 다 죽어가?
랄랄라.
응? 자, 난 왔어.